자, 지금은 Acer Swift3 SF314-54G 모델 바이오스 setup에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서 윈도우를 설치를 해주기 전에 boot 순서를 정해줘야 됩니다. 이제 부팅하는 순서를 정해줘야 되는데, 왜냐면은 저는 보통 요즘에는 USB로 다들 설치를 하죠. 이렇게 보면은 첫 번째 Windows Boot Manager, 두 번째 Ubuntu, 세 번째 USB HDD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이유는 다들 이게 어떻게 떠 있는지는 다 다를 거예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Ubuntu를 원래 쓰고 있었고, 이 Ubuntu가 이쪽에 들어있는 M.2 SSD에 원래 설치가 제가 해놨었고 쓰고 있었고, 이번에 새로 설치한 SSD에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다른 데서 쓰려다가 급하게 열로 떼와 갖고 여기다가 쓰기로 했는데, 거기에는 윈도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Windows Boot Manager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에 이렇게 USB를 꽂아놨죠. USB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USB HDD 샌디스크 Cruzer Blade가 있죠. 이거를 맨 위로 올려줘야 처음에 자동으로 부팅을 시작할 때 얘를 먼저 잡아주는데, 이렇게 하지 않아도 뭐 부팅 순서는 해줄 수가 있어요. 뭐냐면, 자, 이대로 순서는 이대로 해두고 Exit Saving Changes를 선택을 해서 다시 켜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F12를 눌러서 F12를 누르면 이 부팅 순서가 딱 뜨게 돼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안 뜬다면 아까 봤던 바이오스 setup에서 F12를 이용해서 부팅 순서를 정할 수 있도록 하는 화면을 띄우는 기능을 켜줘야 됩니다. 예, 그걸 켜줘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그걸 켜주고 다시 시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USB HDD 이걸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이제 다시 부팅을 시작하게 되죠. 정상적으로 진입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원래 조금 시간이 걸려서 밑에 로딩 원이 딱 돌아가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뜨죠. 자, 여기서 잘 선택을 해줍니다. 지금 설치하고 이 부팅 프로그램은, 여기 설치 프로그램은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구할 수가 있고, 우선은 제품 키가 없음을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제품 키가 바로 있다면 여기다 입력을 해줘도 되는데 저는 나중에 입력을 해줄 거기 때문에 제품 키가 없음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자신이 사용하는 버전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Education 선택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게 홈이면 홈, 프로면 프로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업그레이드보다는 사용자 지정을 이용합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있죠. 여기서 보면은 드라이브 1, 드라이브 0가 있는데 드라이브 0가 제가 설치했던 SSD예요. 그래서 처음에 자동으로 부팅 순서가 Windows Boot Manager가 1번으로 돼 있었고 두 번째가 우분투로 돼 있었죠. 그게 두 번째로 돼 있는 이유가 드라이브 순서가 자동으로 두 번째로 돼 있는 게 드라이브 순서가 후순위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드라이브 숫자를 이용해서 어느 저장 장치가 어떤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지 그거를 좀 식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이게 미리 설치해 둔 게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잘 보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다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포맷을 해도 되는데 저는 보통 삭제를 해버립니다. 삭제하고 얘도 다 삭제를 해줍니다. 여기에는 윈도우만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232.9기가, 보통 250기가, 256기가는 이렇게 표시가 되죠. 새로 만들기에서 적용을 해줍니다. 다 확인을 해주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파티션이 나뉘어지죠. 이거는 뭐 상관없는 거고, 이렇게 주라고 써 있는 곳에 다음을 클릭해서 설치를 해줍니다. 이게 끝나면 다 설치가 완료가 될 것이고, 아까처럼 저는 각각의 저장 장치마다 윈도우랑 우분투, 그러니까 OS가 따로따로 설치가 돼 있죠. OS가 따로따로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까 여기 진입했던 것처럼 F12를 처음에 켜지기 전에 눌러주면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이 USB를 빼게 되면은 윈도우 Boot Manager 하나 나올 테고 또 우분투가 하나 나올 테죠. 거기서 이제 자신이 원하는 OS, 그때그때 필요한 OS를 선택해서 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